여기. 옛날 스타일이네. 우와, 너무 좋다. 이게 연결돼 있나? 이건 뭐야? 아, 나 view구나. 오. 와. 너무 좋다. 헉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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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우와. 청포도, 블루베리, 곶감? 뭐 이런 거. 예쁜 케이크. 화이트 와인 좋아요. 윙! 봉은사뷰. 비가 왕, 그치만 헉, 무슨 행사하나 보다. 아, 부처님 오신 날 준비하나? 요런 느낌. 리뉴얼하면 진짜 더 예뻐지는 게 아니고 고급스러워지겠다. 이쪽 아닌가? 내가 반대쪽으로 왔나?
반대쪽으로 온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오빠가 맞는 거야? <laughs> 따라라따따.
와, 엄청 좋은데? 뭐야?
여기가
엄청나게 크다.
자는 view를 한번 볼래? 오빠가 제일 중요시하는 건 아니지만 view. <laughs>
와, 제일 좋네, 여기가.
봉은사 view.
어.
내 오른쪽 걸 열어봐.
어, 초콜릿이 있나? 펩시 제로가 있나? 오, 펩시 제로 두 개 있네.
펩시 제로가 공짜야.
오, 그러네.
<laughs> 아니, 제로 콜라만.
공짜인가, 이거? 제로 콜라만 공짜라고?
어.
물도 공짜잖아.
물이랑 제로 콜라만 공짜야.
아니, 맥주도 좀 주지.
물은 여기 원래 공짜고 펩시 제로는
맞지? 여기서도 펩시 제로 정도는 물로 인정해주잖아.
내가 집에서 갖고 왔기 때문에 공짜야.
아, 그래.
<laughs>
<laughs> 나 이 의자 엄청 갖고 싶어하는 의자잖아.
딱 우리 집 그처럼 TV 보다 잠들 수 있겠지?
근데 TV가 좀 작네?
<laughs> 옛날 호텔이라 어째 호텔이래.
<laughs>
헬스장 가볼까?
가볼까? 뭐 안 먹고 가도 되겠어? 뭘 못하는데?
<laughs>
라고 하지만
아, 이거 샴페인이네, 오빠. 와인이 아니고.
샴페인 무서워.
팡 터진다잉?
터지잖아. 근데 벌써 터져? 아니잖아.
아니지. 잘할 수 있겠어?
됐어. 잘할 수 있지. 뭐야 이거? 이렇게 해서 빼면 되는 거야?
<laughs> 해봐.
<laughs>
아니, 멋있겠다 봐. <laughs> 막 이래. 빠져? 코르크가?
어떻게 했다?
팍 해봐.
잠깐만.
우리의 결혼을 <laughs> 축하합니다.
안 빠지는데?
방. 안 빠져?
어.
내가 해볼까? <laughs> 원래 샴페인 이렇게 멋없겠다는 건가요?
<laughs> 뭐 이렇게 따는 거야 원래?
<laughs> 몰라, 나도 샴페인 안 따봤어.
이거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부러질까 봐.
<laughs> 술을 안 먹으니까. 내가 따볼게.
잠깐만. 이걸로 내가 쥐고 닦게. 터질까봐 내가 기침하느라. 됐다.
우와.
여기부터 써줘.
오, 최고. <laughs> 따라줘, 오빠.
<laughs> 젤리?
젤리 아니고 뭐 말린 건데?
아니,
맞춰봐. 모르겠어.
집에서는 그렇게 찍어 먹기도 힘든 과일은 포크로 찍어 먹게 자꾸 포크 주면서 이거는 손으로 먹게.
다 사람이 때에 맞춰서 하는 거야.
저혈압 나왔을 것 같은데?
우와, 난. 나 이거.
맛있다.
어제 view가 이랬었는데 밤에 비가 왔어.
나 신발 안 신고 갈 뻔했잖아, 내 사람.
신발 정도 혼자 챙길 수 있는 나이지? 빠이로. 다음 생엔 저기서 결혼하잖아, 오빠. 펑펑펑. 또 올게.